하시는 주님, 주님께서 우리 안에 있으니 우리가 무엇을 더 바라겠습니까? 오늘도 분명한 이 사실을 깨닫고 오늘 하루도 아버지 하나님 주님의 위로와 평강 가운데 믿음으로 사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성령님께서 이 시간에도 각자의 심령에 임재하셔서 아버지 말씀하시고 위로하시고 은혜와 평강으로 충만케 하옵소서. 오늘도 일용할 양식을 통하여 우리의 영과 혼과 몸이 힘을 얻고 이 말씀의 능력으로 오늘도 세상을 이기고 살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도 동일한 은혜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출애굽기 3장 15절부터 보겠습니다. 15절부터 18절까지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또 말씀하시기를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같이 말하기를 너희 조상의 주 하나님 즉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께서 나를 너희에게 보내셨느니라 하라. 이것이 나의 영원한 이름이요 이것이 모든 세대에게 나의 기념이 되리라. 가서 이스라엘의 장로들을 함께 모으고 그들에게 말하기를 너희 조상의 주 하나님 곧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께서 내게 나타나시어 말씀하시기를 내가 분명히 너희를 찾아왔었고 이집트에서 너희에게 가해진 것을 보았노라. 내가 말하였나니 내가 너희를 이집트의 고통에서 인도하여 가나안인과 힛인과 아모리인과 브리스인과 히위인과 여부스인의 땅, 즉 젖과 꿀이 흐르는 땅으로 이르게 하리라 하셨다 하라. 그리하면 그들이 네 음성에 경청하리라. 또 너 곧 너와 이스라엘의 장로들은 이집트 왕에게 가서 그에게 말할지니 히브리인의 주 하나님께서 우리와 더불어 만나셨나이다. 간구하오니 우리로 3일 여정으로 광야로 나가도록 허락해 주소서. 우리가 주 우리 하나님께 희생제를 드리리다 하라. 여기 하나님의 이름이 나오는데 여호와다 또는 나는 나다, 엘로힘이다, 엘샤다 이렇게 참 우리에게 이름이 있듯이 그 하나님의 이름을 얘기하지 않고 여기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좀 달리 얘기합니다. 너희 조상의 주 하나님, 즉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께서 나를 너에게 보내셨느니라 하라. 그리고 뭐라는가 하면 이것이 나의 영원한 이름이요. 그렇습니다. 나의 영원한 이름이다.
모든 세대에 하나님의 이름이다. 영원한 이름이다. 그리고 나에게 기념이 될 것이다. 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 세 사람을 들어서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다. 이것이 나의 영원한 이름이라 그랬을까? 한번 우리가 이 아침에 묵상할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가 그러죠. 우리가 믿음으로 은혜로, 요즘 은혜 시대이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받았다. 요즘만 그런 게 아닙니다. 성경을 보게 되면 하나님께 구원받은 사람들은 다 믿음으로 받았습니다. 다 믿음이에요, 믿음. 근데 그때마다 무엇을 믿어야 되는가? 요것이 좀 달랐지. 모든 구원받은 사람들은 전부가 다 하나님을 믿을 때 구원받은 거예요. 얼마나 쉽습니까? 하나님을 믿기만 하면 구원받는 거예요. 예? 하나님을 통째로 믿기만 하면 그 구원받는 거란 말이에요. 이게 너무나도 참 간단하고 쉬운 거죠. 그렇게 해야만 모든 사람이 구원받을 수 있지 않습니까? 유식한 사람만 구원받으면은 뭐 무식한 사람 구원도 못 받을 거 아니에요. 어? 우리 여기 어머님이 아무것도 모른다 그러지만은, 아무것도 모른다 그러지만은 그냥 믿기만 하면 구원받는데 얼마나 좋습니까? 맞아요. 아무것도 몰라요. 그래도 그 믿음은 구원받는 거예요. 어? 그러니 하나님께서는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는 걸 좋아하죠. 구원을 받게 되면 하나님의 성령이 안에 들어오시기 때문에 이 성령을 통해서 말씀을 깨달을 수 있지요. 어? 세상 사람은 아무리 박사래도 성령이 없으면 말씀을 못 깨닫죠. 그러나 성령이 있는 사람은 말씀을 깨달을 수 있죠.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의 영이 있어야만 하나님의 말씀을 깨달을 수 있죠. 쉽게 얘기해서 개나 고양이는 사람의 영이 없기 때문에 사람이 아무리 얘기해도 흉내 좀 낼지 몰라도 무슨 뜻인지 몰라요. 개들 보고 뭐라 그러면 뭐 이렇게 오고 가고 그러지만 무슨 뜻인지도 모르고 그냥 그렇게 순종하는 거죠. 그들에게 사람의 영이 없기 때문에 사람의 말을 알아둘 수 없죠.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영이 없으면 하나님의 말을 알아둘 수 없죠. 아주 너무나 간단한 얘기예요. 그렇기 때문에 자연인은 하나님의 영의 일을 알 수 없다. 그렇게 사도 바울이 증거를 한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우리 한번 히브리서 11장을 가보세요. 히브리서 11장 가보면은 왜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나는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이고 이것이 나의 영원한 이름으로 기념이 될 것이다. 모든 세대, 우리 세대까지도 기념이 될 것이다. 왜 이렇게 말씀하셨을까? 잘 보자고요. 사도 바울을 통해서 히브리서 11장에 보면은 이게 소위 믿음장인데 왜 이런 말씀을 썼을까?
4절 보게 되면 말이죠. 믿음으로 아벨은, 그래서 믿음으로 아벨은 가인보다 더 나은 제사를 하나님께 드림으로써 의로운 자라고 증거를 받았으니, 결국 아벨도 믿음으로 구원받았죠. 믿음으로 구원받았습니다. 근데 믿었기 때문에 그가 어린 양을 드린 겁니다. 어린 양은 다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거기 나타내죠. 그 다음에 5절 보면 믿음으로 그랬죠. 믿음으로 에녹은 죽음을 보지 않고 옮겨졌으니, 믿음으로 에녹은 죽음을 보지 않고 옮겨졌단 말이야. 믿기만 했는데 죽지 않고 하늘에 올라갔단 말입니다. 이 사람은 유일하게 지금까지 인류 역사상 유일하게 죽음을 보지 않은 사람이에요. 사실 엘리야도 죽음을 보지 않고 올라갔지만 이제 조만간 환란 때 다시 내려 죽습니다. 사람이 한 번 죽는 것은 정해진 것이다. 그런데 이 에녹만큼은 예외입니다. 그 세상 말에도 예외 없는 법칙이 없다 그러죠. 법칙이 있다는 얘기는 예외도 있다는 얘기예요. 예? 그렇기 때문에 이 에녹은 믿었을 때 죽음을 보지 않고 옮겨졌다. 이것은 마찬가지로 뭐죠? 우리 시대에 믿을 때 성령을 받아서 주님이 오시게 되면 죽지 않고 올라가는 이러한 은혜 시대에 축복받은 우리들의 그 모형입니다. 예? 그러면서 6절에 보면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건 뭐죠? 다시 말해서 믿음밖에 없다 이런 얘기죠. 어? 그저 말씀이 떨어진 그 그대로 믿는 거, 이거 하나님이 기뻐한단 말이죠. 어? 다른 거 없어요. 그러니까 그냥 말씀만 떨어지면 아멘 아멘 하고 그냥 아멘이 뭐죠? 아, 옳습니다 하는 얘기예요. 아멘이 옳습니다 하는 얘기가 바로 아멘입니다. 어? 어. 근데 이 세상 사람들은 누가 뭐라 그러면 옳으면 옳소 옳소 그러죠. 그거를 우리는 아멘이라고 그럴 뿐이에요. 이 아멘은 세계 공통어입니다. 유대인도 아멘, 미국 사람도 아멘, 중국 사람도 아멘, 한국 사람도 아멘. 똑같습니다. 이 아멘은 믿으면 차별이 없는 거죠. 어? 그렇기 때문에 그 믿음이 있어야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데 그 믿음이 뭐냐? 첫째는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그분이 존재하는 것과 그분이 자기를 열심히 찾는 자들에게 보상하는 분이다. 여기 뭐라 그랬습니까? 열심히 찾는 자들에게 그랬죠. 열심히 일하는 자가 아니라 뭐라 했죠? 열심히 찾는 자들에게. 하나님을 내가 열심히 찾기만 해도 보상한단 말이죠. 어? 사실 찾으면은 나한테 찾으면 내 거 되는 거죠. 하나님만 찾으면 보상해 주신다. 그러니까 똑같은 거예요. 부모 심정하고 똑같은 거예요. 자식들이 그저 부모만 찾고 부모한테 와서 나이가 들어도 말이죠. 어머니 아버지 그러면서 와서 애기고 이렇게 할 때 보상하죠. 예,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도 똑같다 이거죠. 그러면서 이제 7절에 가보면은 믿음으로 노아는, 그래서 믿음으로 노아는. 믿음으로 노아는 뭘 했습니까? 에녹은 믿음으로 하나님과 동행했지만, 하나님을 기쁘게 했지만, 노아는 믿음으로 방주를 만들었습니다. 그렇죠? 방주를, 너 방주 만들어라 그럴 때 방주를 어떻게 만들어? 비도 오질 않는데, 비도 온 적이 없는데 비가 올 거니까 방주 만들어라 그랬다. 그런데 믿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그냥 믿었단 말이에요. 믿은 게 뭐죠? 내 생각을 생각하는 게 아니고 하나님이 말씀하시기 때문에 그대로 믿는 거예요. 이게 바로 어린애 같은 믿음이죠. 그러니까 모든 말씀들이 특별히 이루어지지 않은 말씀들이 있잖아요. 이루어지지 않은 말씀. 앞으로 주님이 재림하시는 거 환난이라든가 천년왕국이라든가 영원세계, 이 이루어지지 않은 거 우리가 보지 않았잖아요. 보지 않았는데 이루어지지 않은 것을 우리가 믿어야 되는 거죠. 노아에게 방주를 지자 그랬잖아요. 방주를 120년 동안 졌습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120년 동안 믿음으로 졌단 말이죠. 어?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시대에 뭘 믿어야 됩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야 되죠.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야 되는데 특별히 뭘 믿어야 돼? 그분이 다시 오실 거 믿어야 되는 거예요. 본 적이 없죠, 우리가 예수님을. 그러나 노아는 여기 분명히 보지 못한 일들에 대해서 하나님의 경고하심을 받고 두려움을 행했다. 마찬가지죠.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가 재림한 것을 보지 못했죠. 그러나 우리가 두려움으로 그분을 기다리며 준비하는 바로 이 노아 방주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모형이죠. 그 안에 들어갔을 때 구원받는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 안에 들어갈 때 구원받는 거. 어? 그렇기 때문에 모든 세대에 하나님을 믿을 때 다 구원해 줬죠. 그러면서 노아의 8대손인 아브라함이 나옵니다. 이제 이 믿음의 자손의 자손 중에서 아브라함을 특별히 택해서 하나님이 아브라함아 불렀습니다. 아브라함아 불렀어요. 그래서 믿음으로 8절에 보니까 아브라함은 장차 유업으로 받을 땅으로 떠나가는 부르심을 받을 때, 장차입니다. 미래입니다. 순종하여 어디로 갈지도 모르면서 떠났다. 하나님의 말씀은 말이죠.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 모든 말씀들이 현재 우리 앞에 없는 거기 때문에, 없는 거를 말씀하기 때문에 눈으로 보지 못하기 때문에 믿기 힘듭니다. 그 믿음은 뭐죠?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다. 하나님이 말씀하셨으면은, 나에게 주겠다고 말씀했으면은 그것을 믿고 따라가라 이거예요. 바라보면서. 어? 예를 들어서 어제 말씀한 것처럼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라. 그래야면 이 모든 것이 그것을 너에게 더해주리라. 모든 것이 더해주는 것이 우리 눈에 없지만, 눈에 보이지 않지만 그 말씀을 두려움으로 따라가라 이거예요. 어? 이게 바로 믿음입니다, 여러분. 요즘에 믿음의 정의를 잘 몰라. 믿음은 내가 아직도 모르고 내 생각에는 불가능하고 이런 것들을 하나님이 말씀했기 때문에 믿는 겁니다. 이게 믿음이에요, 이게. 에?
그래서 저도 사역을 할 때 주님이 떠나라 그러시더라고요. 있는 자리를 떠나라. 그러면서 뭐라는가 하면은 아브라함은 갈 바를 모르고 떠났다. 떠나야만 인도하시지 인도해주면 떠나는 건 없지요. 예? 대개 사람들이 믿음을 거꾸로 생각해요. 뭐가 좀 보이면은 믿고 안 보이면 안 믿는 건 믿음이 아니죠. 그건 현실이지 믿음이 아니죠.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고 바라는 것들은 하나님이 말씀하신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 성경 말씀 전체가 왜 사람들이 못 믿느냐? 내 눈에는 안 보이고 내 생각에는 불가능하고 이거는 이치에 맞지 않기 때문에, 그러기 때문에 못 믿습니다. 여호와의 증인들이요, 왜 못 믿습니까? 이 사람들은 이치를 따집니다. Reason. 근데 성경 보면 인간의 이 마음은 마음속에 이성이 들었잖아요. 이 이성은 만물보다 부패하단 말이죠. 부패한 걸 따라가면 안 되고 영원히 거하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간다는 얘기예요. 그렇기 때문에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 이 이름이 영원한 이름으로 모든 세대에게 기념이 될 것이다. 우리 한번 창세기 15장 다시 보겠습니다. 창세기 15장. 그러니까 하나님은 너무나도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죠. 그냥 믿기만 하면 되니까. 창세기 15장 5절. 그를 밖으로 데리고 나가, 이제 그가 아브라함이죠. 하나님이 데리고 나간 거죠. 밖으로 데리고 나가 말씀하시기를 이제 하늘을 쳐다보고 별들을 셀 수 있다면 그 별들을 세어보아라. 또 그에게 말씀하시기를 너의 씨가 이와 같으리라 하시더라. 아니 세상에 나이가 지금 80이 넘었는데요. 나이가 80이 넘었다고요. 우리 저 어머님처럼 80이 넘었는데, 응? 네 씨가 하늘의 별들처럼 많아본다니 아들 하나만 줘도 감지덕지한데 자손들이 하늘의 별처럼 많다는 이게 가능한 얘기입니까? 가능하지 않죠. 그런데 여기 뭐라 그러십니까? 6절. 아브라함이 주를 믿으니 주께서 그것을 그에게 의로 여기셨더라. 뭘 믿은 겁니까? 지금 자기 자신은 나이가 80이 넘어가지고 꼬부라졌는데 네 자손이 하늘의 별처럼 많다고 그러는 거, 이거는 있을 수 없는 얘기죠. 그런데 하나님이 말씀했기 때문에 믿었다 이거예요. 그 믿음은 뭡니까? 하나님의 이 말씀을 그대로 받아들인 거예요. 아멘. 어? 창한 형제도 하나님은 나를 치료하시는 분이다. 어? He is my healer. 치료하는 분이다. 이러고서 그냥 믿고 나가면은 치료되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어제 또 이렇게 치료자를 보내줘가지고 뜸도 뜨게 하고 침도 맞게 하고 그랬잖아요. 예? 그러니까 하나님이 보내주는 거예요. 기도하는 분들이니까. 기도하면서 하니까. 그런 거 아니겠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저 말씀을 다 믿기만 하면 그냥 되는 거예요. 너무 쉬운 거예요, 이게.
근데 너무 복잡하게 살아가지고 쉬우면 오히려 좀 사람들이 안 믿어. 어? 너무나 좋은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왜 하나님이 나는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라는가? 어? 결국 믿음의 하나님이다. 뭐 아까 히브리서 11장 가보면은 그 이후에 보게 되면 말이죠. 수없는 사람들이 있는데 전부 다 너무나 어린아이처럼 예수 그리스도를 믿은 사람들이에요. 어? 근데 이 믿음이 어디서 나왔느냐? 이 믿음이 도대체 어디서 나오느냐? 우리에게 있는 믿음, 어떻게 우리가 믿게 되느냐? 어? 12장 보게 되면은 12장 2절, 히브리서 12장 2절 보면은 1절부터 보게 되면 그러므로 이처럼 많은 구름 같은 증인들이 또한 우리를 둘러싸고 있으니, 히브리서 12장 1절, 또 우리가 또한 모든 무거운 것과 쉽게 에워싸는 죄를 벗어버리고, 다 벗어버리라 이거죠. 죄라는 게 뭐죠? 믿지 않는 게 죄입니다. 어? 믿지 않는 불신을 다 벗어버리고 인내로 우리 앞에 놓인 경주를 하자. 이게 뭡니까? 우리는 지금 경주하고 있잖아요. 경주하는 사람은 그냥 그 팬티하고 러닝 셔츠만 입고서 그냥 뛰죠. 바지 입고서 구두 신고 말이죠. 루크세크 메고 뭐 그냥 뭐 이것저것 가방 들고 뛰는 사람 못 봤어요. 다 벗어버리고, 거치장스러운 거 다 벗어버리고, 어떤 마라톤 선수는 아베베 같은 선수는 마라톤 선수로 1등한 사람이 그 뭐 맨발로 뛰었어요. 맨발로. 맨발로 1등한 사람이 있어, 올림픽에서요. 어? 왜 다 귀찮은 거야? 그냥 가벼워야 되는 거야. 마찬가지로 우리도 지금 믿음의 경주를 하는데 믿음을 방해하는 모든 걸 다 벗어버리는 거야. 다 벗어버리고 그냥 가볍게 뛰어나간다 이거죠. 어? 이게 바로 뭐냐? 죄짐을 다 벗어버리고 인내로 우리 앞에 놓인 경주를 하자. 그리고 우리 믿음의 창시자요. 우리 주님이 믿음을 만들었어요. 창시자요. 완성자이신 예수를 바라보자. 예수님이 아브라함의 자손으로 나타나셨죠. 그래가지고 믿음을 보여줬습니다. 아버지께서 이 땅에 가라고 그랬죠. 모세처럼 하나님이 모세에게 명령한 것처럼 아버지가 아들 예수에게 말씀하셔가지고 어? 이 땅에 가서 너는 종처럼 살아라. 그리고 구원해라. 이렇게 말씀할 때 그는 순종했다고 그랬어요. 죽기까지 순종했다고 그랬어요. 하나님이신 우리 주님께서. 어? 참 성부, 성자, 성령이 하나이신 것은 성령이 아니고서는 우리가 깨달을 수 없지요. 분명히 세 분인데 한 분이란 말이에요. 이게 바로 미스테리죠. 그래서 믿음의 완성자이신 예수를 바라보자. 그는 자기 앞에 놓인 즐거움을 위하여 십자가를 견디시고 수치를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의 보좌 오른편에 앉으셨느니라. 그러니까 우리 시대에 지금 믿는 사람들, 예수를 믿는 사람들은 어떤 믿음을 가져야 되느냐? 앞에 있는 즐거움입니다. 바로 앞에 있는 즐거움이 뭐죠? 그리스도가 다시 오실 때 우리에게 주는 그 보상을 바라보면서 참는 거죠. 수치를 견디는 거죠. 에? 모든 것을 십자가를 견디는 거죠. 그러면서 그럴 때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의 보좌 오른편에 앉을 수 있다.
이미 그런 사람은 영이 앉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왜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나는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요 야곱의 하나님께서 나를 너에게 보내셨는지라 하라 이렇게 말씀하시고, 나를 영원한 이름이요 이것이 나의 영원한 이름이요 이것이 모든 세대에게 나의 기념이 되게 하리라. 그리고 말씀하셨죠. 나는 죽은 자의 하나님이 아니라 산 자의 하나님이다. 그들은 좀 살아있죠, 하늘에. 주님이 부활했을 때 같이 부활해가지고 올라갔습니다. 이게 바로 첫 번째 부활이죠. 저도 처음 구원받을 때 참 아브라함을 밖으로 끌고 나가지고 별을 보여주면서 이 자손이 별처럼 많아지겠다 하는 말씀이 기억나가지고 제가 하나님께 따졌습니다. 전 누베르팍에 가면은 얼마나 공기가 맑은지 하늘에 별이 총총 떠 있어요. 한 번에 집에 들어가다가 그냥 하늘을 쳐다보다가 그 생각이 나가지고, 하나님, 아브라함과 나하고 다른 게 뭐가 있습니까? 하나님이 아브라함도 만들었고 나도 만들었는데 왜 인간을 차별대우하십니까? 아브라함을 만났으니 나도 좀 만나주시오. 어? 그러고서 제가 하늘을 쳐다보면서 하나님께 기도를 했어요. 그랬더니 즉각 응답하더라고요. 그날 제가 구원받았어요. 어? 주님이 찾아오시니까, 야, 내가 그렇게 죄인인지 몰랐어요. 나밖에 안 보이니까 내가 죄인의 괴수더라고. 그냥 꼬꾸라져가지고 말이죠. 잔디밭에서 우리 집에서. 어? 얼마나 주님께 감사하고 그랬더니 그냥 평생 죄 지은 것이 다 용서된 것이 그냥 알아지는데 너무 좋은 거예요. 너무 좋은 거예요. 그 다음날 아침에 일어나니까 날아갈 것 같아. 이 죄 용서받았다는 이 기쁨이 말이죠. 말도 못해요. 예? 한 가지 얘기만 하고 끝나겠습니다. 옛날에 제가 다른 교회에 있을 때, 처음 믿었을 때 해병대 중위 출신이 있는데 이 사람이 아무리 부인이 믿자로도 안 믿고 교회 끌고 교회는 오긴 오는데 이게 은혜를 못 받아. 한 번은 집회를 할 때 모셔다 놓고서 같이 막 기도를 했어요. 그래도 그냥 꼼짝도 안 해요. 가만히 있는 거예요, 이 사람이. 나중에 화를 막 내는 거예요. 계속 기도를 했더니 그분이 눈물을 흘리면서 얘기를 하더라고요. 사실은 내가 문제가 하나 있습니다. 그러면서 뭐라는가 하면, 아, 내가 월남 갔을 때 내 부하들이 두 명이 죽었다는 거야. 자기가 잘못해가지고 두 명을 죽였다는 거예요. 예? 그래서 그것 때문에 마음이 항상 부담이 돼가지고 나는 사람 죽이는입니다. 사람 죽입니다. 이런 마음이 있어가지고 답답하고 누구한테 말도 못하고 아내에도 말도 못하고, 그러니까 믿으라도 나 같으면 안 돼. 근데 너희들 소용없어. 아무리 나와서 기도해도 소용없어. 그러고 이러고 있었는 거예요. 근데 성령께서 그 광경을 또 보여준 거예요. 그것도 내가 용서했다. 그때 이 양반이 눈물이 터지면서 주님을 영접하더라고요. 그리고 지금은 교구장이 됐어요. 교구장이. 예? 그 밑에 성도들이 엄청나게 많죠. 지금 교구장이 돼가지고. 참 그걸 보면서 우리가 모든 것 믿기만 하면 다 해결되는 이 사실 하나 얼마나 좋은지 모릅니다.
저 같은 사람이 구원받은 게 기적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사실을 알고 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 그저 그들을 믿었을 때 하나님이 의롭다 한 거예요. 그러나 지금 시대에 믿는 사람은 그 예수를 믿으니까 그 영을 받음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축복을 받았고, 장차 올 주님을 맞이하며 천년왕국에서 함께 다스리고 영원한 세계에서 새 예루살렘에 살 수 있는 이러한 축복을 받았으니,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자녀가 아닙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받은 축복이 엄청나게 큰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사실을 알고 누구에든지 가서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 나를 보냈다. 구원받으라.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야 됩니다. 아, 그러면 구원받을까 사람들이? 여러분, 모세가 어떤 생각을 했어요? 유대인들을 괴롭히는 그 애굽 사람을 돌로 쳐 죽였잖아요. 아, 그리고 그 다음 날은 히브리인끼리 싸우니까 너희 싸우지 말라고 그러니까 너 또 나 죽이려고 그러냐 그랬죠. 이 36개 주령당한 거 아닙니까? 그 사람이 광야로. 아니, 자기 도망온 처지인데 어떻게 가서 무슨 얼굴 가지고 말이죠. 살인자가 무슨 얼굴 가지고 아, 내가 너를 구원했다고 그래요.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 나를 보냈다 이렇게 얘기하라고 그랬죠. 그렇게 얘기했더니 어떻게 됐습니까? 다 같이 하나만 보겠습니다. 4장 29절 보겠습니다. 이거만 보고 끝내죠. 순종했을 때, 어떤 믿음으로 순종했을 때 어떤 역사가 일어났는가? 도저히 있을 수 없는 일이죠. 아, 자기 사람 죽인 사람인 줄 아는데 어떻게 그들이 따라했어요, 자기를. 29절 보니까 모세와 아론이 가서 이스라엘 자손의 모든 장로들을 함께 모아놓고 아론이 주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시던 모든 말씀을 전하고 백성들의 목전에서 표적들을 행하니 백성들이 믿고 또 주께서 이스라엘 자손들을 찾아오셔서 그들의 고통을 살피셨담을 듣고 그들이 머리를 숙여 경배하더라. 참, 살인자에게 머리를 숙여 경배했다고 그랬습니다. 이게 바로 하나님께 순종할 때 일어나는 기적입니다. 그러면 우리도 우리 자신의 옛 모습을 생각하지 말고 우리는 이제 새 사람이 되었으니 누구에게든지 가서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 나를 너에게 보냈다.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께서 나를 보냈다. 바로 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구원받으라. 이렇게 얘기하면은 아, 이 사람이 믿을 것 같지 않은 사람인데 머리 숙여 경배하면서 믿을 것입니다. 이게 바로 믿음이에요. 그러므로 이런 믿음 가지고 오늘도 사실 때 하나님의 능력과 평강과 기쁨이 우리 모두에게 있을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믿는 모든 자들을 구원하시기 위하여 은혜를 주시고 또 요즘에는 믿을 때 성령을 주셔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시고 참 그리스도와 동일한 모습으로 변할 수 있는 소망을 주신 것 감사합니다. 앞으로 속히 오시는 주님을 맞이할 수 있는 특권을 주시고 주님의 신부로서 새 예루살렘에서 아버지 하나님, 새 하늘과 새 땅에 사는 사람들을 통치하며 살 수 있는 이러한 특권을 허락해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열심으로 주님을 찾음으로 주님 오실 때 보상받는 저희가 될 수 있도록 아버지 시간을 아껴서 시간을 내어서 주님을 찾는 하루가 되게 하시고 주님을 찾을 때 주님을 만나며 주님을 더 아는 축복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